요즘 테라스 빌라에 대한 많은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라스 빌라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타입들이 있는데요. 그중 오늘 소개해드릴 테라스는 항시 입주가 가능한 해약된 아주 저렴한 타입의 테라스 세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계약이 되어 집주인분께서는 이사를 나가셨지만 매수인의 계약 불이행으로 인해 해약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매매가보다 더 저렴하게 다시 매물을 내놓으셨고요. 매매가는 내부에 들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외관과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은 경기도 광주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항상 좋은 매물을 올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더 빠른 정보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함께 전체 알람 눌러주시며 유익한 정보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억 초반대 빌라, 지금 테라스 빌라 단지로 나와 있습니다. 어, 간략하게 입지 말씀드리면은 우선은 평지지대로 도보 삼 분 거리 이내로 마트나 은행, 병원 도보, 도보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자차 이용 시에는 죽전까지는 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 분당까지는 삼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호재가 있다고 하면은 현재 지금 큰 길까지 나가셔서 자차 이, 삼 분 거리 이내로는 또 오포 아이씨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있기 때문에 추후에 많은 교통 호재도 노리실 수 있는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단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도보 통학이 불가능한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부로 들어왔고요. 지금 엘리베이터는 설치는 되어 있지 않지만 일 층 세대이기 때문에 편하게 출입이 가능합니다. 자, 내부 현관입니다. 정면으로 삼 단 신발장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중문 통해서 한번 내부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구조 같은 경우는 거실 기준으로 쓰리베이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는 거실 너머 아주 넓은 테라스와 함께 지금 sunroom으로 시공을 해 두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사용 면적 스물여덟 평으로 굉장히 큰 평수 자랑하고 있고요. 조명 같은 경우는 우물천정과 함께 메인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는 조금의 인테리어가 들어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는 놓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자, 그러면 테라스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너머에 이렇게 지금 sunroom으로 따로 시공을 해 두셨고요. 어, 지금 오늘 비가 내리고 있는데 비가 오는 날에도 이렇게 넓은 면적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그리고 테라스 아랫 면적도 창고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뭐 캠핑짐이라든지 여러 짐 놓으셔도 굉장히 좋을 만한 공간이기도 하고요. 앞쪽으로는 따로 세대가 붙어 있지가 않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자, 다시 내부로 들어와서 주방 공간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 공간은 오른쪽에 지금 보다시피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왼쪽에 냉장고가 두 대가 들어온다고 해도 굉장히 넓은 면적 자랑하고 있고요. 상하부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상하부장 꾸며져 있습니다. 지금 안쪽에는 인덕션 시공되어 있지만 아일랜드 식탁에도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은 주방하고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각종 장으로 안쪽에는 꾸며 놓았습니다. 총 방 개수는 세 개이고요. 욕실 두 개 있습니다. 우선 가장 큰 방 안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공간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굉장히 넓은 면적 자랑하고 있고요. 안쪽에는 붙박이장 들어가고 킹사이즈 침대에 들어온다고 해도 충분한 넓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서리 쪽에 결로인 줄 알았는데 누수 판결이 나가지고 여기는 누수 수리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은 보조욕실하고 메인 욕실 총 두 개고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파우더룸까지도 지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보조욕실입니다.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전액대출 가능한 테라스의 빌라의 매매가는 무려 이억 이천만 원이고요. 실입주 금액은 조금만 되신다고 하시면은 일 금융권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대로 전액대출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방 공간 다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방 크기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은 총 두 개입니다. 중간 방에도 이렇게 다용도실이 이렇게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넓게 있고요. 여기 안쪽에는 건조기인데 건조기 또한 놓고 하신다고 합니다. 중간 방에는 이렇게 입구 왼쪽에 옷장 시공되어 있고요. 현관 쪽에 메인 욕실하고 세 번째 작은 방 살펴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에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신 흔적이 있고요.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억 초반, 이억 이천만 원 굉장히 저렴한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